안녕하세요. 일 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블러 되겠습니다. 야, 블러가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려 십구 퍼센트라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왜 어마어마하냐. 기존에 처음 상장할 때 사백 원 정도에 상장하고 상장비 육백 원까지 쭉 쏴준 다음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었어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는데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이백오십 원부터 지금 여기 사백오십 원까지 다시 왔다는 말이죠. 자, 무엇보다 재밌는 거는 보통 빠지다가 살짝살짝 그 아래에서 놀아주는 코인들은 많지만 시초가 상장한 곳을 다시 올라와주는 코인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시초가를 다시 한번 회복한 경우 매물대만 잘 소화해 준다면 이제 그 위쪽은 열려있다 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상, 월봉상 차트 제가 큰 차트에서 먼저 항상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주봉상 차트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상 차트 보시면요. 자, 요 노란색 선, 자, 사 주선이거든요. 사 주선. 그래서 지금 사 주선을 잘 타고 바로 지난달부터 지금 연속해서 거의 한 달째 쭉쭉쭉 올라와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변곡점에서, 변곡점에서 잘 잡아준다면 어마어마한 시세가 들어올 수 있다. 또 자세하게 보신다면 한번 저점, 그리고 살짝 올랐다가 저점을 살짝 깨고 다시 말아 올려주는 모습. 자, 기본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에서는 쌍바닥 잡아줄 때요. 이런 식으로 좌측, 우측 약간 저점 높여가면서 올려주는 경우가 많은데 코인에서는 좀 다릅니다. 코인에서는 한번 일 바닥 잡아주고 이 바닥을 여기를 조금 더 깨주는 척 하면서 다시 올려주면서 여기 추세를 따라잡을 수도 없게 빠르게 올려줘요. 이게 보통 많은 차트니까 이런 패턴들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보시면 앞으로 많이 보실 겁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그죠? 바로 지난달부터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준 다음에 요 꼬리, 요 꼬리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꼬리 잡아주고 지금 위에까지 치솟아주고 있죠. 자, 사백육십 원이 지금 처음 상장한 달이 종가선인데 이 종가 라인까지 한번 올라와주고 빠진다. 여기는 매물대까지 잡아준다. 자, 앞으로 더 가겠다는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자, 그렇게 되면 무작정 따라 붙어라 마라. 절대 무작정 따라 붙지 말아라. 아시죠? 항상 눌릴 때 들어가도 전혀 안 늦다는 거죠. 오히려 수익 푸근하게 가져가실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도박을 하실지 트레이딩을 하실지 명확하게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지금 유튜브가 너무 자극적으로 돌아가서 특히 비트코인 선물 같은데 백 배 넣어놓고 잠자고 이런 짓거리 하면 절대 일반 분들은 안 된다는 거죠. 왜 내 인생을 걸고 도박을 합니까? 우린 트레이딩을 하면 되잖아요. 트레이딩. 비중 조절, 분할 매수 통해서 트레이딩만 잘해도 돈 벌 수 있는데 굳이 도박적으로 매매해서 굉장히 피폐, 삶이 피폐해질 필요가 있냐는 거죠. 제가 잠시 딴 데로 샜는데 어쨌든 제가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 항상 분할 매수 그리고 추세 매매, 차트 지지저항 매매 이 세 가지만 잘하셔도 돈 무조건 법니다. 장담 드릴게요. 단 여러분들께서 이런 걸 잘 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한 달, 두 달만 영상 계속 보셔도 다 아시는데 결론적으로는 여기에 도달하실 거예요. 어디? 신법. 어, 결론적으로는 신법에 도달하실 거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인 역량입니다. 죽을 만큼 노력하셔야 돼요. 그 욕심을 제어하는 그 부분, 그거를 여러분들께 통달하셨을 때 어느 누군가는 한 달, 두 달 만에 또는 육 개월 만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 거고요. 누군가는 십 년을 해도 안 되는 그런 경지에 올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하지만 제 제자분들 기본적으로 전부 다 성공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전부 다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시간 한번 보실게요. 네 시간 보시면 이렇게 지금 기준선을 지금 어디 타고 있습니까? 파란색 삼십 선 타고 쭉 날아가고 있죠? 그리고 나 저점 계속 높여가면서 요 구간대, 요 구간대 한번 뚫어주고 다시 받아주고 뚫어주고 다시 두 번 받아주니까 굉장히 강력하다. 야, 여긴 누가 받쳐주고 있구나라는 걸 누구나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추세 타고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시 한번 내려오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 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 네 시간 요 칠 일선 빨간색 선 지금 타고 올라갔으니까 지금부터 계속 지켜보셔야 돼요. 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섣부르게 고점에 난 최고점에 팔 거야, 바로 매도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라는 거죠. 지금 이 모양이 이 모양하고 비슷하다 볼 수 있겠어요. 자, 한번 이러한 고, 이러한 고가를 뛰어넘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살짝 눌렸다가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 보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추세 한번 깰 때 요때 절반 정도 정리하고 다시 올라올 때 정리하는 식으로 우리가 가면 충분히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오늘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중요한 거 처음 시초가를 뛰어넘었다니까요. 자, 그 위에 지금 물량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걸 돌파했기 때문에 진짜 블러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 무조건 넣어놓고 지켜보셔야 돼요. 아셨죠? 기본적으로. 그러다가 눌려주는 타이밍들 그럴 때 잡아 들어가서 우리가 매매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블러의 세력기 종목 어디까지 갈지 전부 다 분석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